안녕하세요. 삐삐언입니다. 창작은 어려운 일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겠어요. 하지만 우리가 아는 유명한 작가님들과 같은 창작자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재미있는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걸까요? 그리고 이야기의 수많은 설정들은요? 기본적으로 창작을 하기 위해서는 창작자 본인이 아는 것이 많아야 합니다. 그래야 어딘가에서 모티브를 얻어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기도 쉽고 이야기와 관련 있는 분야에 대해 잘 알지 못하면 이야기를 구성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비슷한 세계관을 보다 보면 비슷비슷한 설정이 많은데 이런 것들은 유명한 고전과 같은 소스에서 참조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고전 중에 자주 등장하는 대표적인 것이 산해경과 박물지 그리고 요재지이인데요. 오늘은 제가 요즘 보는 웹툰 난약의 원전이 된 요재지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팔 대 기서 중 하나로 꼽히는 요재지이는 중국 청나라 초에 살던 포송령이 천육백칠십 년대 지은 이야기 모음집으로 모두 열여섯 권입니다. 포송령은 환갑이 넘어서야 겨우 일 차 시험 붙은 만년 고시생이었는데 요재지이를 씀으로써 중국에서 이름을 크게 알렸습니다. 유학을 공부한 선비였지만 일찍부터 괴담이나 전설 등에 관심이 많아 지식이 해박했고 산해경이나 박물지와 같은 기서에도 밝았던 사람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으로 치면 기기나 괴담 매니아쯤 될까요? 요재지이는 가장 뛰어난 단편 소설집 중 하나로 꼽히며 대부분은 민간에서 수집한 이야기입니다. 본인의 경험담까지 포함한 다방면으로 수집한 자료를 본인의 상상으로 재구성해 창작품으로 만든 책이죠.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식인귀 이야기, 구주 삼괴나 야구자와 같은 중국 요괴 이야기도 있는데 단연 많이 나오는 이야기는 여우나 요괴 등과 정을 통하는 이야기입니다. 특이한 건 요괴에 홀려서 사람이 죽는 이야기일 것 같은데 요재지이에서는 현실을 비판하기 위해 요괴가 인간보다 더 인간적이고 개념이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귀신인 여자가 멀쩡히 돌아다니고 사람의 눈에도 잘 보이며 혼인까지 한 다음에 애도 낳아서 잘 먹고 잘 살았다는 엔딩도 많다고 해요. 꼭 무서운 요괴나 귀신이 아니고 귀여운 나비 귀신 같은 이야기나 그냥 믿거나 말거나 일화 같은 재미있는 이야기도 많다니 고전 동양 기담을 읽고 싶다면 볼만한 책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웹툰 난약에서는 요재지이의 섭소천편을 참조하였습니다. 요재지이의 섭소천편은 유명한 영화 천녀유혼의 모티브로 유명하며 난약의 주요 인물인 양재신, 소천, 연적하의 이름 역시 섭소천편에서 그대로 따왔습니다. 심지어 원작에서 영채신과 연적하가 만나는 폐사찰의 이름도 난약사로 동일합니다. 원작에서는 영채신과 소천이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는 엔딩인데 웹툰은 어떻게 진행될지 기대가 되네요. 프란츠 카프카나 호르헤 루이스 보르헤스도 읽고서 감명받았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을 만큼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요재지이. 한국에서도 얼마든지 읽어볼 수 있는데요. 창작자가 되고 싶다면 한번 보는 게 어떨까요?